공간좌표. 평면좌표에서는 좌표축이 X축, Y축 두 개가 등장하는데, 그런데 공간좌표에서는 Z축이 하나 더 등장해. Z축은 X축에도 수직이고 동시에 Y축에도 수직이야. 그리고 축의 이름을 붙일 때 X축에서 Y축으로 이렇게 돌려봐. 원점을 축으로 해서 이렇게 드라이버 돌리듯이 회전을 시켰을 때, 그럴 때 원점 근처에 있는 나사가 진행하는 방향, 그 방향을 Z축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거야. 뭐 예를 들면 뭐 어떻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그래봐. 그랬을 때 여기를 X축으로 이름을 붙이고 여기를 Y축으로 이름을 붙였다 그래봐. 그러면은 Z축은 어느 쪽으로 진행하느냐 하면, 자, X축에서 Y축으로 이렇게 돌렸을 때, 드라이버를 막 이렇게 돌렸을 때 원점 근처에 놓인 나사가 이쪽 안으로 들어가잖아. 그래서 이쪽을 Z로 해야 돼. 이쪽을 Z로 하면 안 돼. 자, 이런 이름을 붙였을 때 어떤 점 P의 위치를 좀 나타내 보자. 좌표가 x1, y1, z1인 점 P의 위치를 나타낼 때, 입체적으로 나타낼 때 이렇게 x1, y1, z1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고, 그리고 x1에서 이렇게 y축에 나란하게 이렇게 막 점선을 그어. 그리고 y1에서는 또 x축에 나란하게 이렇게 막 점선을 긋고 이런 교점을 구하고, 또 x축에서 z축에 나란하게 긋고, z1에서 이렇게 x축에 나란하게 하고 이런 교점을 구하고, 또 z1에서 y축에 나란하게, y1에서 또 z축에 나란하게 이런 교점을 구하고, 또 이런 교점에서 또 y축에 나란하게 막 각 축에 나란하게 이렇게 점선들을 마구마구 구하는 거야. 여기서 또 x축에 나란하게 이렇게 구하고, 또 여기서 z축에 나란하게 이렇게 그으면 나타나는 요점이 P점이야. 이렇게 입체적으로 나타내는 연습을 좀 해야 돼. 자, P점의 좌표가 x1, y1, z1인데, 그렇다면 원점 O점에서 P점까지의 요 노란 거리, 요 노란 거리를 어떻게 구하나? 요 노란 거리 구하는 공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 일단 P에서 XY 평면에 수선의 발을 내려서 Q라고 하자. 그랬을 때 OQ의 길이는, 요 길이는 평면 도형에서 우리 많이 해봤지. 루트 Q의 X좌표, Y좌표가 x1, y1이니까 x1제곱 플러스 y1제곱 이렇게 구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노란 길이를 구할 수가 있지. 왜냐하면 노란 길이는 빗변이거든. 요 직각삼각형에서. 요게 지금 직각이거든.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야. 직각삼각형의 밑변은 OQ, 높이는 이제 Z1의 절대값이 될 텐데, 따라서 OP의 길이는 빗변이니까 루트 밑변의 길이 OQ의 길이의 제곱 플러스 Z1의 절대값의 제곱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 그럴 때 OQ의 길이가 여기 루트 이거니까 제곱하면 루트가 벗겨지고서 이제 x1 제곱 플러스 y1 제곱 플러스 여기 z1 제곱. 아, 이제 이런 공식을 얻어냈어. 그렇다면은 임의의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나? 임의의 두 점 사이의 거리. Z 이렇게 있을 때, 임의의 두 점 뭐 PQ 사이의 거리. PQ 사이의 거리. P점의 좌표가 x1, y1, z1이라 그러고 Q점의 좌표가 x2, y2, z2라고 할 때, 그럴 때 요 노란 길이 말이야. 요 노란 길이. 이거를 구하려면 이거 평행이동해. 평행이동해도 거리는 변함이 없으니까 이거를 평행이동하자고. 평행이동해서 P점이 O점에 이렇게 오도록, 이렇게 오도록. 그러려면은 각 점에서 P점을 빼면 되겠다. 그렇지? P점의 좌표를 전부 다 빼. 그러면 P점에서 P점 빼면 O점으로 오고, Q점에서 P점을 빼면 요게 한 요 정도쯤 오겠다. 그렇지? 요 점이 Q점 빼기 P점인데, 그러면은 O점에서부터 요 Q점 빼기 P점, 요 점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그게 바로 노란 길이하고 똑같은 거지. 그리고 그 거리는 요 밑에 거리 공식, 요걸 통해서 구할 수가 있어. 요 Q 빼기 P의 좌표만 안다면, Q 빼기 P의 좌표는 뭐 여기서 Q점에서 P점을 각각 뺀 거지. x2 빼기 x1, Y좌표는 y2 빼기 y1, Z좌표는 z1 빼기 z2, 아, z2 빼기 z1 이렇게 구하면 되겠어. 자, 그러면 드디어 이제 PQ의 길이는 루트 요 밑에 구한 요 공식에 의해서 요것들 제곱 제곱 제곱해서 더하면 된다 하는 거야. 이런 공식이 이제 얻어져. 공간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제곱. 평면도형하고 다 똑같은데, 다만 요거만 달라. 요 Z좌표가 하나 더 추가가 됐다는 사실. 요거만 하나 더 달라. 자, 그러면 이제 다른 공식들도 한번 볼까? 내분 공식 같은 거. 뭐 내분 공식 같은 것도 뭐 다 똑같은데. 똑같은데 내분 공식 요거 보려면은 그 공통수학에서 내분점, 외분점 그 파트를 반드시 복습해 보기를 바래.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요 점 P를 구하는 공식. P를 구하는 공식이 뭐였는고 하니 분수로 나타나는데 분모는 M 플러스 N하고 분자는 먼데 있는 것끼리 곱해서 올려놓는 거야. M 곱하기 B 플러스 N 곱하기 A. 이거 공통수학에 나오지. 이게 바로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야. 요게 내분하는 점 구하는 공식이야. 그림으로 나올 때는 분자에 먼데 있는 것끼리 곱하고, 이렇게 글로 나왔을 때는, 한 줄로 나왔을 때는 분자에 뭘 올려놓냐면 내항끼리 곱한 거 플러스 외항끼리 곱한 거, 그걸 올려놓는다 하는 거야. 외분점 공식은 어떻게 되지? 외분점 공식은 n 대신에 마이너스 n을 넣어서 그대로 내분점 공식을 그대로 써주면 된다 그랬지. M 빼기 n분의 mb 마이너스 na 이렇게 해주면 된다. 그랬어. 이렇게 점의 이름을 쓰는 게 좋다 그랬지. 좌표를 쓰지 말고, 눈물로 호소하노니 좌표를 쓰지 말고 이렇게 점의 이름 A, P, B 이런 식으로 점의 이름을 써서 공식을 쓰기를 바래. 그래야 이게 공간에서의 경우에도 이용할 수가 있고, 평면에서의 경우에도 써먹을 수가 있고, 수직선의 경우에서도 써먹을 수가 있고, 두루두루 써먹을 수가 있어서 문제 풀 때 참 좋아. 예를 들어 볼까? 원점 OAB가 있을 때 사각형 OABC가 평행사변형 되도록 C를 구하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그려봐. 평행사변형을 그려서 뭐 O, A, B, C라고 했을 때, 그럴 때 이게 평행사변형이 되도록 C를 정하라 이런 얘기인데, 평행사변형의 성질 중에 이런 게 있지. 대각선의 교점은 각 대각선을 2등분한다. 요 교점은 요것도 2등분하고 요것도 2등분하고 중점이 된단 말이야. 요 선분의 중점, 요 선분의 중점. 그 사실을 이용해. 일단 요 점이 AC의 중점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선분 AC를 1대1로 내분하는 점, 그렇게 표현해. 1 플러스 1분의 요 위에 내분 공식을 써서 1하고 A하고 곱하고 플러스 1하고 C하고 곱하고. 그런데 한편 또 OB를 1대1로 내분하기도 하거든. 그래서 OB를 1대1로 내분하는 내분 공식, 요 위에서 공부한 내분 공식을 쓰면 1 플러스 1분의 1 곱하기 B 플러스 1 곱하기 O. 그런데 그게 모두 다 똑같은 요점을 나타내는 거니까 이게 equal이라고. 따라서 여기서 C점은 요거 약분되고 A를 넘겨서 B 플러스 O 빼기 A 하면 되는데, O는 뭐 원점이니까 더 하나만 하고 B에서 A를 빼면 되겠네. B에서 A를 뺀 마이너스 3, 1, 2 이런 답을 얻을 수가 있어. 참 편하고 좋잖아. 점의 이름을 쓰니까. 그렇지? 성분은 맨 나중에 결론 답낼 때만 쓰면 되겠어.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구의 방정식을 공부해 보자. 평면에서는 원의 방정식에 해당하는 공간에서의 방정식이 있어. 그게 뭐냐 하면 구의 방정식인데, 공간에 이렇게 구가 있다 그래봐. 공간에 구가 있어. 그랬을 때 그 구의 중심이 뭐 A이고 좌표가 A, B, C라고 해보자. 그럴 때 요 중심에서부터 일정한 거리를 R이라고 해볼까? 일정한 거리에 있는 이러한 동점 P를 긁어모은 자취가 이제 구라고 하는 건데, 그럴 때 이 동점 P의 좌표를 X, Y, Z라고 하고, 그리고 X, Y, Z의 관계식을 구하면 우리가 이제 구의 방정식을 구하게 되는 건데, 요 구의 정의 그대로 말로 옮기면 되는 거지 뭐. P에서부터 A까지의 거리가 R. 요거 양변을 제곱해서 루트가 없어지게끔 하자. PA의 제곱은 R제곱. 요거를 XYZ의 식으로 바꿔주면 되는데, PA의 거리의 제곱이 루트가 없어지고 제곱하니까 X 빼기 A의 제곱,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에서 루트가 없어지는 거야. Y 빼기 B의 제곱 플러스 Z 빼기 C의 제곱 equal R 제곱. 이게 바로 구의 방정식이야. 구면의 방정식인 거지. 이 구 껍데기의 방정식. 이거는 원주의 방정식하고 똑같은데 다만 요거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거야. Z좌표 하나가 더 추가가 됐을 뿐이야. 그런데 여기서 내가 꼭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 하면 바로 이거야. 구의 일부의 부피를 구하려고 할 때, 그럴 때 반드시 원의 일부를 회전해서 구하려고 해야 한다는 거야. 원의 일부를 회전한 그 회전체의 부피를 적분을 통해서 구하려고 해야 한다는 사실이야. 그거를 좌표나 적분을 이용하지 않고 어떻게 구를 적당히 잘라서 순수 기하적인 방법으로 하려고 애쓰면 안 돼. 잘 안 되게 돼 있어, 그거는. 예를 들어 볼까? 다음 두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의 부피를 구하라 그랬는데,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은 1 이하. 이거는 구면 또는 그 내부의 집합인데, 이제 예를 들어서 구가 이렇게 있을 때 구 껍데기 또는 내부 전체의 도형이야, 이거는. 그럴 때 z가 2분의 1 이상인 곳에 부피를 구하라. 지금 이런 얘기야. 좌표 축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그렇지? 이 구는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구이고 반지름이 1인 구인데, 이 구의 내부 또는 껍데기 중에서 z값은 높이거든. 높이가 2분의 1 이상인 부분, 여기가 한 2분의 1쯤 되는구나. 요 이상인 부분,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요 부분의 부피를 구하라 하는 거야. 요 밑에 거를 버리고. 그럴 때 요거를 회전체의 부피를 적분을 통해서 구하려고 해야 돼. 요 그림은 지금 요 부분을 Z축으로 뱅글뱅글뱅글 돌린 회전체 모양이네. 요거를 다시 한번 그려볼게. X축을 회전축으로 해서 그려보자. X축을 회전축으로 해서 그려보면 지금 요러한 원, 반지름 1인 요런 원, 요 원의 방정식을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라 그럴까? 요 원 중에서 x값 2분의 1 이상인 요 부분을, 요 빗금친 부분을 x축 둘레로 뱅글뱅글 회전해서 생긴 그러한 입체가 지금 요거거든. 요거를 x축 둘레로 뱅글뱅글 회전해서 구해보면 요런 입체가 나오잖아. 그렇지? 요 입체의 부피를 구하려고 해야 돼. 적분을 통해서. 회전체의 부피니까 integral 부피가 시작하는 데서부터 끝나는 데까지 단면적이 파이 r제곱인데 r 반지름이 이제 y니까 파이 y제곱 dx 이걸 하면 되겠어. 여기서 y제곱은 1 빼기 x제곱이지. 요식에서. 그래서 파이를 바깥으로 끄집어내고 요 1 빼기 x를 적분하면 x 빼기 3분의 1 x 3승 요거를 1에서 2분의 1에서 1까지 정적분하면 되겠어. 파이 곱하기 x에다 1 넣고 2분의 1 넣고 빼면 2분의 1 빼기 3분의 1 곱하기 x 3승에다 1 넣고 2분의 1 넣고 빼면 8분의 7 이렇게 돼서 요거는 24분의 뭐냐 5지? 12에서 7 빼니까 5파이 이런 답을 얻을 수가 있겠다. 끝!